아휴.
어? 저 올리면 우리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아, 알아서 하지. 팔 아픈데? 가서 이따 좀 이따 화이팅 할 때 가서 찍고 와. 카메라 이렇게 높게 들어서 한 높게 들어 찍고 오라고.
오. 오.
얘 화이팅 할 때 가서 지금 가.
뭘 치는?
화이팅 하는 거 찍으라고 높게 이렇게.
아.
아이, 가 조심해. 야, 똑바로.
저 앞에서부터 앉아. 저 앞에서부터.
어?
나경아, 일로 와.
그냥 저기에서 앉아, 형 찍을 때. 아, 너 그거 치워. 네가 그거 잡고 있어.
해, 네가 해, 가, 슛. 천천히 해. 가져가, 가, 아이.
걸렸다. 아니.
에이! 에이! 아니, 슛, 저, 씨. 아, 나, 씨.
에이.
앞에 봐. 우리 거 아니라고.
여기까지.
수비해. 뒤에 봐, 뒤에 봐. 현주야, 현주야, 뒤에. 해. 그렇지, 가. 천천히 해, 좀. 뒤에 가, 현이야. 가, 가, 가. 들어가. 쭉.
가야 돼. 네가 현주. 그렇지.
어이.
아씨. 해. 야, 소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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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나와, 나와. 빨리 나와. 일로 나와, 일로. 빨리 나와. 뛰어가. 뛰어.
걸렸다.
에이! 야, 하나 더, 하나 더. 잘했어. 야, 잘하고 있어. 니네가 자꾸 올라갈라 하지 마. 지영이 잘하고 있어. 아연이도 잘한다, 야. 가, 가. 그렇지. 던져.
오이.
일어나. 내려와, 내려와. 너네 수비. 나겸아! 절로 가, 절로. 사이드로 가. 그렇지.
날.
야, 현주야, 끝까지 똑바로 해, 임마. 아이.
다시.
뒤에 봐.
안돼.
해! 돌아서 슛! 야! 두 손으로 해, 뒤에서는. 네가 거기서 뺏기면 막 골이라니까. 올라가지 마. 가운데로 와. 현이야, 가운데. 처리. 그렇지. 킥! 킥!
걸려.
가, 가! 나와! 지영아, 나와야 돼. 붙어. 그렇지, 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니네가 해. 야! 나겸아, 골대 앞으로 들어가 있어. 골대 앞에. 여기야, 여기 뒤에. 뒤에. 야, 뒤에라고. 여기라고 심판 얘기하는 거 좀 들어, 임마. 현주가, 현주가. 현주가 가져가면서, 가져가면서 현주야. 봐, 봐. 쟤네 안 나와. 봐, 봐, 봐. 그렇지.
현주야, 보고 더 들어가도 돼. 우리 거라고. 나겸아, 건드려줘. 가서 나겸이. 나겸아. 키.
오이.
해, 해, 해. 해. 나. 그렇지. 가. 나연아, 집중해. 야, 수비해, 수비. 야, 수비하라고. 수비하라고. 우리 게 아니라고. 저기야, 야, 저기, 저기. 현주야, 거기서 앞에 한 명. 우리 거 아니라고. 수비라고. 아, 우리 거. 야, 수비하라고. 현주야. 사람 뒤에. 현주야. 야, 현이야. 현이야, 일어나. 뒤에 가. 뒤에. 뒤에. 어. 나와, 나와. 아연아, 나와. 나와, 가. 가. 또 붙어. 그렇지. 가. 네가 가. 가져가면서, 가져가면서 드리블. 아, 가지고 가라니까 좀. 아. 그렇지. 킬 잡아. 나와, 나와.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나도 앞에 서줘. 벽. 벽 서주라고. 나도 그냥 우리 게 아니라니까. 내려와, 지영아, 수비해. 앞으로 더 와. 앞으로 더 와. 더, 더, 더. 됐어. 야, 아영아, 수비해. 내려가서. 나와. 그렇지. 붙어, 붙어. 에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올라가. 천천히 보고. 현이야, 건드려줘. 가져가면서 가져가. 봐, 봐. 그렇지, 그렇지. 아.
피, 어이.
어. 가. 가봐, 나 여유 있게. 그렇지, 가. 해. 해. 해, 빨리 해. 해. 그렇지, 가져가. 가, 가, 가. 반대. 가. 에이. 에이. 야, 네가 해. 슈팅해. 가져와서.
에이.
나겸아, 골대 안으로 가. 보고, 보고, 보고. 야, 지영이, 지영이. 해, 네가 해. 그렇지. 해. 네가 해. 가, 들어가. 들어가, 쭉. 그렇지.
걸렸다.
아. 그렇지. 그. 빨라, 빨라. 좋아. 해, 해. 현이 거, 현이 거. 그렇지. 해. 수비. 야, 뒤에, 현이야. 현주야, 뒤에. 쟤 수비해야 돼. 아, 쟤 진짜. 야, 라연아. 집중해, 임마. 저렇게 정신이 또, 씨. 올라가, 올라가. 라겸아, 올라가. 골대 앞에, 지영아. 골대 앞에. 가져가. 가, 줘. 가져가. 봐. 던져, 세게. 그렇지.
걸렸다.
됐어.
아이.
그렇지. 해,
걸, 아이.
해, 해, 해. 해야 돼. 슛. 아우, 또, 또.
아이.
끝까지 해, 끝까지!
그렇지. 해, 빨리 해. 슛. 아, 진짜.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현주야, 우리 거. 골대 앞에. 빨리 해, 현주야.
가져가면서 가운데까지 가져가면서 슛! 슛! 해!
와! 아, 강, 강정이 안 먹어서 들어왔어.
아. 현이 땅! 그렇지 슛!
걸, 걸렸다, 걸렸다. 아.
아. 높아 쟤는.
아, 아이패드로 찍을 걸.
현이야, 현이야. 슈팅 조금만 낮게.
낮게가 아니,
수비해라 현주야. 올라가지 말고.
얘들아 끝까지 해, 끝까지.
낮게가 아니라 정확하게 때려야 되는데.
지영아 옆에.
저리 저리.
앞으로 보내, 앞으로.
해, 가, 가, 네가 가. 그렇지. 가.
아연아. 보고 줘, 보고. 지영아 내려와줘, 수비해줘.
해.
가운데 골대 앞에, 골대 앞에.
오이.
아, 나이스 킥. 지영아 뒤.
내, 내일은 이렇게 안 시끄럽다.
됐다. 됐어. 됐어. 슛! 슛!
아이.
아. 그렇지. 아.
에이.
내려와.
뒤에.
현주야, 뒤에 보라고 항상. 올라가지 말고.
어, 깜짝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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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연아, 가.
지영아. 아, 오케이, nice, nice, nice.
가, 해, 해. 네가 해. 슛! 슛! 아. 그렇지. 옆에 줘! 줘! 슛! 슛!
가서 해.
왜? 뭐야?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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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파울 줘, 쟤.
알았어.
야, 빨리 줘. 우리 거야. 야, 나겸아. 나와. 나와. 빨리 나와. 소연아, 빨리 들어가. 나, 야, 너 나와봐. 야, 윤주야, 너 공격해봐. 올라가봐.
야 현주야 거기.
저 위에 올라가서 막 뛰어.
아, 까비.
그렇지. 그렇지. 아씨.
얘들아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빨리 해! 내려가! 내려가! 가! 네가 해야 돼. 아, 내려가!
현이야 나와.
어?
오이.
재영아, 수비해야 된다. 가! 가! 빨리 가! 너 해!
에이.
또 해! 슛! 내려와.
사람 잡아, 사람 잡아. 지. 현주야 밑에 내려가잖아.
그렇지. 슛! 슛!
야 현이야 뒤에 있다.
아, 슛! 윤서야! 윤서야!
안현이 뒤에.
나와! 빨리 나와! 나와. 소연이 들어가. 빨리 나오라고, 윤서야. 빨리 올라가.
야 가운데 한번 잡아. 가운데 골대 앞에 잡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야 현이야.
거기서 소연아! 들어가! 골대 앞에 좀. 아, 쟤 진짜.
골대 앞에 한 명 들어가.
가져가면서, 가져가면서. 봐, 앞에 안 오잖아. 네가 슈팅해. 또 왜 사람한테 하냐 좀.
아이.
아.
현이야, 천천히.
해! 됐다!
해봐, 해봐. 마무리.
아, 으이.
아.
해! 아, 뛰질 못해. 신발끈 묶었니, 나겸아? 신발끈 묶었냐고. 수비하라고, 지영아! 던져!
지영아!
소연! 소연, 나와! 빨리 나와!
너도 같이 내려와야 돼.
들어가.
아,
수비, 수비, 수비! 야, 수비! 수비, 지영아, 수비하라고!
빨리, 빨리, 빨리 사람 잡아.
빨리! 벽 쏴, 벽! 나가!
지영아, 뒤에.
아유, 올라가!
오이.
올라가! 가! 아, 해! 바로 해!
재밌어, 재밌어.
아이.
아이.
얘들아, 빨리 갖다 주고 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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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하고. 현주야! 사람한테 좀 던지지 마! 그렇지! 자!
아이.
실수!
오, 아이.
제주랑 서울. 아우.
그렇지! 해, 해! 끝까지! 현주!
얘들아, 말해, 말 달라고.
그렇지! 아연이가 오늘 잘하네.
현주야, 너가 잡아.
내려와!
현주야, 너가 잡아야 돼.
아연아! 수비! 내려와!
현주야, 뒤에.
내려와! 앞에!
지영아, 옆에.
나겸아 수비! 그렇지!
맨투맨해, 맨투맨해.
몸! 그렇지! 가! 잡아서 잡아서!
해, 해.
슛!
아연아, 돌아, 너가 해, 너가 해.
에이!
아니, 뒤에서 걸, 아이.
아!
어이.
나, 아연이가 오늘 잘하네.
야, 야, 너가 찍어.
아연이가
어?
빨빨 죽겠다고.
얘가 씨 저거네.
아, 형준이 지금 이거 잡고 있지.
연 시합용이네, 시합용.
연준이 불러.
지금 찍잖아.
아연아, 아연아 나와. 지수야 일로 와. 들어가 봐. 좀 쉬어. 잘했어. 물 먹어. 잘했어. 해. 그렇지. 처리, 처리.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얘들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잘했어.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그렇지. 헤이, 헤이.
아니, 뒤에서 걸잖아. 아이.
좋아. 현주야 가서 해봐. 슈팅 해봐.
빨리, 빨리, 빨리 주고 해.
야, 야, 일, 우리 했던 거, 우리 했던 거 해봐.
얼른, 얼른.
여기.
지영이 봐, 지영이. 현주야. 현주야 가져가면, 아니 네가 해도 되겠다. 쭉 가져가. 바로. 현이 줘도 되고.
아, 잘 맞다.
아, 쟤? 수비해라. 그렇지. 슛! 슛! 해! 그렇지. 어!
어!
해!
어이!
어휴, 씨. 아. 야, 슛! 슛!
해! 해!
아유. 잘한다. 그렇지.
레드 화이팅!
얘 풀렸어. 얘 풀렸어. 그렇지. 그렇지. 네가 네가 슛. 또 가져가 던져. 그렇지.
안에 있잖아.
아우. 잘했어, 지수야. 내려와. 발, 발.
사람 잡아, 사람 잡아.
그렇지.
현주야, 넌 사람 잡아.
해, 끝까지 해, 끝까지. 키, 키.
나.
앞으로 나가.
아, 처리, 처리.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그렇지, 천천히 보고. 그렇지. 수비. 해, 투. 그렇지, 또, 또, 투, 투.
너네가 더 빨라. 너네가 해.
끝까지 해, 임마, 현주. 야, 처리. 또. 지영아!
뛰어야 돼. 잡아, 잡아, 잡아.
가봐. 어? 야, 지영아, 내려와.
안에 한 명 들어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현주야, 너가 잡아, 너가 잡아, 현주야.
그렇지. 나겸이가 나의 지영아 내려오라고 좀. 내려와. 지영아. 아, 새끼 이거 말 더럽게 안 듣네 진짜.
네, 원래 이게 투원투로 써야 돼, 이게 아니야.
여기 잡아서. 그렇지. 끝까지. 해, 해, 해. 하라고.
말려, 말려, 말려. 너 끌고 가.
해. 아, 끝까지 해야 돼.
손이 안 보인다.
거기서 뺏기면 안 돼. 내려와. 아, 내려와, 지영아. 지영아, 내려와.
얘들아, 한 개만 더 하자, 한 개만.
그렇지, 던져.
현이야 봐.
지영아, 내려오라고 좀. 그래, 내려와, 수비해. 슛. 내려와, 내려와, 지영아, 내려와. 지영아! 지영아, 좀 내려와, 수비하라고. 올라가지 말고. 지수야, 지수야, 일로 와.
현이야, 현주야, 사람 막아.
빨리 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나오라고.
현이야, 옆에. 사람 잡아, 사람.
현주, 현주, 현주야, 내려가 좀, 이 새끼야. 이씨.
사람 잡으라고.
오케이.
에이.
가, 가, 가. 네가 더 빨라. 잡아서. 보고, 몸 막아, 몸 막아, 던져.
현주야, 너.
그렇지.
밖에 좀 쳐줘, 새끼야.
레프리.
키가 작고 있는데 어떻게 쳐?
아, 잡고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물 좀 줘라, 얘는. 나, 여기 앞에서 먹어.
아, 뛰고 싶다.
거기서 흘리면 안 돼.
내일이면 뛰어.
나와서 먹어, 나와서.
야, 지영아, 뭐 이렇게 골 넣으려 그래. 이기고 있는데. 너, 야, 너 선생님 얘기했지?
아니, 인기 찍지 말고.
수비 안 할 거야, 진짜? 올라가지 마.
어우씨.
힘든데. 너 올라갔다가 못 내려오니까 그러는 거야, 선생님이. 알았지, 물 먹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저씨 뭐야, 일단.
잘하고 있어.
야, 얘들아, 일 분 삼십 초야. 알았지? 네. 잡으면은 던져. 사람한테 좀 던지지 말고, 현주야. 야, 고물이 안 맞니? 어?
쳐야 되는 거.
고물이 똑바로 뛰는 거야? 이거 좀 더 올렸으면 좋겠는데, 나는. 마지막이야. 여기서 한 골 먹으면은 안 돼. 알았지?
저 이두가 가래.
들어가. 잘하고 있어. 집중. 조금만 더.
아니, 씨. 링크를 찍지 말라고.
얘들아, 바짝 가자, 바짝.
야, 여기 또 선생님 어디 갔냐? 선생님 물. 여기 있었는데? 야, 물 하나만 줘줘.
얘들 화이팅!
가져가. 던져. 던져. 세게. 그렇지. 됐어. 됐어. 야!
어,
아! 야, 씨, 그거를. 내려와, 지영아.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커트, 나이스 커트.
몸 막아. 밀지 말고. 그렇지. 쭉. 또. 그렇지. 됐어. 슛!
으이, 일 분이다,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싸움.
또 가. 지영아, 내려와. 지영이는. 나겸이 있잖아. 나겸 있어. 그렇지. 가. 나겸아. 슛!
해.
그렇지. 슛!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됐다. 내려와. 지영아! 지영이 거. 그렇지. 슛! 슛!
해, 해.
오이.
아, 또! 바로! 아, 안 나갔어.
아. 삼십 초.
끝까지 삼십 초.
끝까지, 끝까지.
됐어.
야, 삼십 초야, 삼십 초.
슛!
아.
아. 야, 야, 삼십 초야. 버텨. 수비에 올라가지 마, 니네. 저봐, 쟤네 공, 쟤네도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몰라. 한 골이야. 현, 야! 현이야! 현주야! 야, 됐다! 야!
해.
아.
현이야, 뒤에 사람 막아.
이십 초.
아, 붙어야 돼.
사람, 골대 앞에.
붙어. 그렇지. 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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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내려와! 지영아!
빨리, 빨리.
현주야! 현주야! 내려가라고 쟤 좀 잡아. 야, 지영아, 얘. 지영아.
빨리 잡아.
둘이 붙어. 됐어. 가, 가! 그렇지, 가! 네가 해!
빨리, 빨리, 빨리.
걸렸다. 슛!
너가 해, 너가.
내려와, 내려와.
슈팅에 다 안 걸리냐?
십이 초.
십 초, 구.
붙어야 돼. 야, 붙어야 돼. 그렇지. 슛! 슛!
끝났다.
됐다. 아. 아, 인사하고 와.